할렐루야, 귀한 선교 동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태국 치앙마이에서 라후족이라는 소수부족에게 복음을 전하며 그림 성경인 보이는 성경을 각국 언어로 번역, 출간, 배포하고 있는 김창식 선교사입니다. 태국의 현재 코로나 상황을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태국은 코로나가 발병한 초기부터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지역 간의 이동을 금지하며 통행 금지를 실시하는 등 적극적인 방역 정책으로 지난 수개월간 국내 감염자는 나오지 않고 있습니다. 그러나 방역을 위해 외국인 입국을 금지하는 조치가 지난 수개월 동안 계속 이어지면서 관광업이 큰 타격을 입게 되었고, 이로 인한 엄청난 경제적 손실과 수많은 실업자가 생기게 되었습니다. 경제적인 어려움과 더불어 지금 태국은 민주화 시위로 불안한 상태입니다. 오랫동안 정권을 잡고 있는 군정의 퇴진과 왕실 개혁을 요구하는 시위가 젊은이들을 중심으로 방콕을 비롯한 대도시에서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이와는 반대로 왕실을 지지하는 많은 시민들이 이들과 대립하는 시위도 벌어지고 있어 양측의 충돌도 발생하고 있습니다. 전 국민의 90% 이상이 불교 신자이고 기독교는 1% 정도로 미약한 태국은 오랜 기독교 선교 역사에도 불구하고 그 열매가 아직 풍성하게 맺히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수년 전부터 지식인과 청년들을 중심으로 기독교로 개종하는 사람들이 많아지고 있어 소망을 갖게 됩니다. 코로나로 인한 사회적 거리 두기와 소모임 금지로 인해 한동안 태국교회는 정상적인 예배와 모임이 어려웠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마스크 착용과 체온 측정, 그리고 참석자 명단을 작성하는 것 외에는 평소와 다름없이 자유롭게 예배를 드릴 수 있게 되었습니다. 예배의 교제와 그리고 모임의 소중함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귀한 경험이었습니다. 태국 내에서는 이제 자유롭게 왕래하며 복음을 전할 수 있지만 외국인 입국 금지 조치가 아직 풀리지 않아서 한국교회 단기 선교팀들의 방문이 불가능하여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하루속히 코로나가 종식되어 내년에는 수많은 단기 선교팀들이 예전처럼 들어올 수 있기를 기도합니다.
또한 한국을 방문했던 많은 선교사님들 가운데 태국의 입국 제한 조치로 인해서 몇 개월이 지나도록 아직 들어오지 못하고 있는 분들이 많이 있습니다. 선교지에 돌봐야 할 교회들과 현지인들이 기다리고 있어 빨리 입국하기를 원하지만 여러 가지 행정적인 제약들이 가로막고 있어 어려움을 겪고 있습니다. 아울러 보이는 성경이라는 그림 성경을 각국 언어로 번역하여 세계 모든 어린이들과 청소년들에게 배포하는 문서 선교를 하고 있는 저희는 코로나로 인해 발이 묶여져 있습니다. 13개 언어로 이미 출간된 성경을 더 인쇄해서 배포해야 하고 번역이 끝난 7개 언어도 각 나라에 가서 출판을 해야 하는데 해외 입국이 어려워서 모두 중지된 상태입니다. 기도 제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우선 온 가족들이 코로나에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생활하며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또한 정치적, 경제적 혼란 속에서 탈출구를 찾지 못하고 있는 태국 사회의 안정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뿐만 아니라 태국 교회와 성도들이 지금 이 고난을 전도의 기회로 삼아서 영적으로 방황하고 있는 영혼들에게 담대히 복음을 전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코로나로 인해 지연되고 있는 보이는 성경의 출간과 배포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어려운 상황 가운데서도 변함없이 선교 사역을 위해 기도해 주시고 격려해 주시는 선교 동역자 여러분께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전능하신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의 가정과 하시는 일 위에 그리고 섬기시는 교회 위에 가득하시기를 축복하며 기도드립니다. 감사합니다.